이차돈은 신라 제이십삼 대 법흥왕 때의 신하로 이름은 박염촉이었습니다. 그는 사인이라는 벼슬을 받아 법흥왕을 가까이서 모셨습니다. 신라에는 눌지왕 때부터 고구려에서 스님들이 들어와 몰래 불교를 전파하고 있었습니다. 신라의 대신들은 불교가 허무맹랑한 미신이라며 엄격하게 반대하고 있었지만 법흥왕은 불교에 대해 관심이 많았습니다. 이차돈은 왕의 허락을 받아 천경림에 새 절을 짓기 시작하였는데, 그해 공교롭게도 큰 가뭄이 들다가 장마가 겹쳐 질병이 크게 번졌습니다. 그러자 불교를 반대하는 신하들이 불교의 요물이 대궐을 드나들기 때문이라며 들고 일어났습니다. 이차돈은 군신회의에 끌려갔고 결국에는 처형을 당하게 되었는데, 이때 이차돈은 거침없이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만약에 부처님 법에 신령이 있다면 나의 죽음에는 반드시 이상이 있을 것이다. 형리가 그의 목을 치자 붉은 피 대신에 마치 젖과 같은 흰 피가 솟았고 온 천지가 갑자기 캄캄한 밤중처럼 어두웠으며 하늘에서 꽃비가 내렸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불교의 공인을 한사코 반대하던 대신들이 모두 입을 다물고 말았습니다. 법흥왕은 이차돈의 순교를 가상하게 여기면서 불교를 공인하여 국교로 삼고 모든 백성들이 불교를 믿도록 허락하였습니다. 이차돈의 순교는 신라 불교 발전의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그 후 이차돈의 순교 장면을 상징하는 육면석당을 만들었는데 현재 경주박물관에 보존되어 있습니다.